지금 나를 찍고 있는 건가? 카메라를 제가 또 이렇게 선물을 받게 돼서 정말 기분이 너무 좋고요. 음, 잘 나오고 있는 건가? 꺼진 건가요? 그래서 카메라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V, 왜 전 요즘 V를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어쩌다 보니까 그게 좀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하게 됐네. <laughs> 되게 이렇게 재밌게 찍고 있고요. 화면을 보고 있다 보니까 눈이 좀 위로 올라가 있네. 어쨌든 네, 앞으로 좀 열심히 찍어볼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 <laughs> 그래요. 안녕. 어? 고양이 안녕. 쳐다봐주지도 않네. 안녕. <laughs> 와. <laughs>